히틀러 시대에 독일의 젊은 목사이자 신학자였던 디트리히 본회퍼는 미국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아내를 위해 조용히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받는데 나는 편히 앉아 있을 수 없다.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없다. 그리고 그는 조국으로 돌아가 저항운동에 참여했고 그는 삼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결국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고백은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죽으러 오라 부르신다. 짧은 생이었지만 그의 믿음의 고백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의 길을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 에스더 사 장에서도 동일한 믿음의 고백이 나오죠. 십육 절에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은 에스더의 이 믿음의 결단, 이 믿음의 결단을 통해 유다 민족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르드개의 애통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아가서 대성통곡하며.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 유다인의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는 사실과 또한 은 일만 달란트의 뇌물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아가서 대성통곡하였다라는 것이죠. 이 행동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그 절박한 현, 현실 앞에서, 그리고 극심한 슬픔과 견딜 수 없는 아픔과 비참한 심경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모르드개의 대성통곡에 유다인들 또한 어떻게 반응을 하였습니까? 삼 절에 보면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유다인들도 모르드개와 동일하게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누워 통곡하며 금식하였다라는 것이죠. 금식했다라는 것은 자기 민족에 당한 위기를 벗어나게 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국가적인 위기를 당했을 때 모든 국민이 한마음 한뜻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큰 복 중의 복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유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모르드개가 대굴문 앞에서 이렇게 대성통곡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에스더는 전혀 몰랐죠.
에스더는 모르드개에 대한 이 이야기를 듣고는 사 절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매우 근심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매우 근심하다라는 이 문자적인 의미는 육체적인 고통으로 인해 심히 몸부림치다입니다. 에스더는 지금 이러한 소식을 이야기만 듣고도 자신이 괴로워서 견딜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는 자초지종을 알기 위해 내시 하닥을 보내어서 이제 도대체 왜 자식은 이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고 그렇게 성중 앞에 그 대굴문 앞에 앉아서 대성통곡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에스더는 지금 궁궐 안에 있으면서도 지금까지 일어났던 모든 일들을 전혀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어떻게 하였습니까? 네가 지금 왕 앞에 나아가서 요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모르드개의 요구 앞에 에스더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십일 절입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한마디로 자신이 자신에 대한 이 왕의 애정이 예전과 같지 않다라는 거죠. 왕이 부르지 않은데 왕의 앞에 나아가게 되면 생명을 보존할지 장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에스더는 비록 왕후였지만 지금 다른 나인들과 같은 그러한 신세에 놓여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런 답변을 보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지금 회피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라는 겁니다. 모르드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인 유다 백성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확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 대한 책임을 지시는 분이시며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누군가를 도구로 사용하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모르드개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누가, 누가 그 도구가 되느냐였어요. 이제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에스더가 그 도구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도구가 되어야 한다라고 에스더에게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그 도전 앞에 에스더는 어떻게 합니까? 결단을 내리게 되죠. 그는 십육 절에서 모든 유다인에게 자신과 함께 삼 일 동안 금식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자신의 시녀와 함께 금식하겠다라고 말하였죠. 에스더는 이 일이 자신의 지위와 능력으로 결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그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하만의 계략과 같은 일이 없었다면 에스더는 자신이 뛰어난 그 외모와 자신의 그 지혜로움과 자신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왕후가 되었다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세월을 흘려보냈을지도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유다인들에게도 그런 위기가 없었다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 그 시선이 점점 흐려지게 되었고 되어지게 될 뿐만 아니라 결국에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매일매일 우리의 인생의 주파수를 주님께 맞추지 않는다면, 매 순간 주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우리의 눈앞에 놓인 문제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심어준 그 삶의 자리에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또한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혹여나 우리의 계획이 뜻대로 되지 않거나 빠른 길이 눈앞에 보이는데도 돌아가야 하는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 모든 순간조차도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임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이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